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시간표에 깨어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무화과나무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무가 싹이 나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는 것처럼 이런 일이 일어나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운 줄 알아라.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분명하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겨울이 아무리 길어도 봄은 옵니다. 그 신호는 작고 조용하게 시작됩니다. 길가에 이름 모를 꽃 하나가 피고 나뭇가지 끝에 연한 새싹이 올라오지요. 그걸 보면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 이제 봄이 오는구나. 하나님의 시간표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작은 변화, 마음속 울림, 환경의 흔들림, 그건 하나님 나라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졸면 목적지를 지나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자리가 나와도 그 자리가 편안하고 그 자리에 앉아 있어도 도착이라는 타이밍을 놓치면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 드리고 성경도 읽는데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중요한 때를 그냥 지나쳐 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방탕함과 염려로, 염려로 마음이 둔하지 않게 하라. 즉, 졸지 말고 하나님의 때에 민감하라는 겁니다. 한 청년이 고백했습니다. 제가 신앙이 흔들릴 때 매일 아침 하늘을 보며 한마디 기도했어요. 주님, 오늘도 깨어있게 해주세요. 그 작은 기도가 제 하루를 살렸어요.
그렇습니다. 신앙은 하루하루를 깨어있는 연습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계절의 신호를 주고 계십니다. 그 사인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깨어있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샬롬.